이 결정을 한동훈 법무원장 하는 것이고, 그다음에
행복합니다.
다양한 면 요리를 먹방하는 면부장이고요. 자, 제가 지난번에 함바집에서 라면 영상 이후로 많은 분들이 라면 말고 이렇게 조금 함바집에서 좀 한식을 먹는 영상을 좀 찍어달라 하셔가지고 오늘 큰맘 먹고 저희 현장 근처에 있는 이 함바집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메인 음식들이 많은데 이 집이 조금 특별한 게 가격이 6,000원이에요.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만 6,000원이고 일반인 분들은 7,000원인데 뭐 6,000원이나 7,000원이나 1,000원 차이인데 7,000원이라고 해도 이 정도의 구성이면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곳이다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점심시간에 찍으면 참 좋겠지만 저는 공과사를 딱 구분합니다. 무조건 현장 일을 할 때는 현장 일만, 그리고 마치고 나서 제 취미로 영상 찍는 거는 취미 생활로만 이렇게 하는 걸 여러분께 좀 알려드리는 바이고요. 오늘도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더우니까 매실차 한 잔 딱 시원하게 하고 출발하시죠. 아우, 진해라. 자, 저희 와이프가 좋아하는 찻잔. 짠.
다시 열어주신 것이 이 결정을 한동훈 법무장관 한 게 아니에요.
어우, 예상한 그대로야. 기계가니까 짜파게티 싱겁네. 먹을 양만 이렇게 좀 들고 왔습니다. 오늘 만약에 이 집이 처음이면 많이 들고 왔겠죠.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한 달 내내 먹으면 지겨워요. 생각하고 오이 소박이랑.
정치 문제는 아니었으나
한 달 내내 뭐 똑같은 음식이 나온다는 건 아닌데 그래도 계속 먹으면 지겨워요. 짠하시죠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아, 오늘 메인국이 육개장이네.
검찰의 직접 수사 권한을 원상회복하겠다는
여기 이모가 국 잘해요.
평가를 합니다.
좀 자극적이게 딱 잘해요. 좀 간혹 이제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아, 이모 와 이래 짱겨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저는 괜찮아요.
네, 검찰이 직접 수사를 제한한 건 결국 국가의 정말 입장에서는 검찰의 권한을 축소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 입장에서는 할 수밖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 검찰의 수사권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입법의 영역입니다. 국회가 정할 수 있는 영역이죠. 불과 2%가 안 될 수사의 양에 대해서도 검찰이 직접 수사를 하죠. 그래서 이 검찰의 수사권을 서민에게 직접적인 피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극단적으로 말씀하신 내용이라 생각을 하고요. 이 부분 수사권에 대한 것은 뭐 여러 국회에서 이 부분 결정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나중에 뭐 국민의힘이 다수당이 됐을 때라든지 검찰에서도 민주당과 더 협의를 해서 이 더 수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.
많은 분이 오해하실 것 같은데 뭐 삼성 라이온스 뭐 직원 이런 거 아닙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이상하게 이게 밥 있잖아요. 밥이랑 엄마가 어묵볶음을 그렇게 많이 해줬어요. 왜냐고 제가 잘 먹으니까. 난 이게 조합이 진짜 맛있더라. 이렇게. 그리고 딱 올린 거. 이거 하면 진짜 어릴 때 밥 두 공기 뚝딱 했어요. 아, 이게 맛있어요. 이렇게.
상황이긴 합니다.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수사를 다 해서 한 경우에 한해서 수사 규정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 명확하게 나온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.
아, 국수 한번 보자.
판단이 필요 없는 거죠.
많은 분이 오해하실 것 같은데 뭐 삼성 라이온스 뭐 직원 이런 거 아닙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이상하게 이게 밥 있잖아요. 밥이랑 엄마가 어묵볶음을 그렇게 많이 해줬어요. 왜냐고 제가 잘 먹으니까. 난 이게 조합이 진짜 맛있더라. 이렇게. 그리고 딱 올린 거. 이거 하면 진짜 어릴 때 밥 두 공기 뚝딱 했어요. 아, 이게 맛있어요. 이렇게.
상황이긴 합니다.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수사를 다 해서 한 경우에 한해서 수사 규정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우리 명확하게 나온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.
아, 국수 한번 보자.
판단이 필요 없는 거죠.
저를 너무 높게 보시는 거 아니에요? 제 주제를 넘어섰는데요. 제가 봤을 때는요,
어차피 빨 거예요. 집에 가서 세탁기에. 땀 많이 흘려서.
이렇게 법정 정치한 발언이 적절합니다. 그 쟁점 공간 이제 법사위 첫 출석하면서 간단하게 소감도 밝혔습니다. 들어보시죠. 오늘 이제 법사위 첫 출석이시 어차피 그 중에 장관이기도 하고
자, 브로콜리인데, 원래는 브로콜리 이런 거 잘 안 먹죠. 근데 브로콜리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다크서클에 되게 좋대요. 제가 또 다크서클이 엄청 짙잖아요. 한 개 정도 먹어줘야 돼요.
만만한 것 같아요.
이제 고등어살. 요게 이제 이런 이제 뭐 뷔페 같은 데서 이제 고등어 조림인 거 나오면 좀 기피하시잖아요. 왜냐면 좀 비린 맛이 나고. 예, 비린 맛 조금 납니다. 와, 이 정도는 아니에요. 이거 어떻게 안 먹어봤는데 잘 아느냐? 이게 한 2주 전에 나왔어요. 이 고등어 조림이. 어릴 때는 고등어 조림 먹으면 고등어가 맛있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뭐가 제일 맛있는 줄 아세요? 이 무시입니다, 무시. 이게 무시가 적당하게 막 졸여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부드럽습니다. 그 맛에 먹는 거죠. 무시가 맛있어요, 원래.
네.
돼지갈비.
전 장관도 나섰습니다. 최근에 경찰국이라든지 윤석열 대통령의 문자 관련된 되죠.
원래 뷔페니까 뻑뻑한 거 맞아요.
그리고 합의를 않은 사이에서
막 부드러운 거 찾으시면 안 되는 거 알죠?
탄핵 소추도 반영해야 한다 이렇게 또 강하게 이야기했어요. 서 변호사님, 추 전 장관의 입장 어떻게 보세요? 네, 일단은
식감은 거의 뭐 건빵 한 40개 넣어서 씹는 맛이고, 그래도 점심시간에 엄청 배고플 때 이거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.
탄핵은 어차피 명백하게 위법사항이 나타났을 때 되는 것인데 지금의 어떤 민주당에서 나름대로의 입장만 가지고는 탄핵을 하기가 힘들거든요.
자, 짠.
그리고 탄핵이라는 것이 정부와 선거관리에 동의가 되지 않은 상황, 정식으로 제대로 구성되지 않은 상황에서 탄핵을 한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어떤 부담감이 좀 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당내에서는 중지를 원하고 있습니다만은
이쯤 되면 많이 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 아, 면부장 이거 땀 그래 많이 흘리는데 그럼 뒤에 있는 선풍기 키지? 어? 왕키노 이렇게 하실 텐데, 여러분들 선풍기 키면 이 선풍기 소리가 되게 시끄러워요. 그래서 이 소리가 빨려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? 여러분들 귀가 안 좋아지겠죠? 영상 안 보실 거잖아요. 그래서 더운 걸 감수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 여러분들 영상 안 찍었어 봐. 이거 뭐 선풍기 틀고 뭐 가까이 앞에 대고 이렇게 바리바리 먹고 이렇게 하지. 이게 다 유튜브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진짜. 그걸 아셔야 돼요. 그래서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, 예? 처음 보시면 구독 좀 해주시고, 예? 다 뭐라 합니다 사람들이. 어? 와 76,000에서 멈췄냐고. 나도 잘 몰라요.
그런 부분이 이제 대통령 부인이 되려고 하는 선거 과정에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부정적인 측면으로 상당히
소주 먹으니까 저 배가 많이 부르네요. 소주 안 먹었으면 벌써 진작에 막 다 해체 아팠죠. 소주 때문에 못 해치겠네. 자, 저는 그러면 휴가 잘 다녀오고 8월 7일 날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요 영상은 예약 걸고 갈 거예요. 자, 댓글도, 밀린 댓글도 열심히 쓸 테니까 저랑 같이 소통 많이 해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배불러. 영상 꺼도 되죠? 저 집에 가서 이거 편집해야 돼요. 그래야 내일 휴가 가죠.